저는 제 자신을 믿었습니다. 네, 저는 대체 복무를 마치고 이 차 시험에 합격한 김소중입니다. 사람들이 복무를 하면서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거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모두경을 들었다고 합니다. 아, 너무 광고 같나요? <laughs> 제가 모두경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교수님들, 그리고 짧은 커리큘럼이었습니다. 김승봉 선생님께서 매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출문제 참고만 보면 합격한다. 제가 그랬고요. 저는 고등학교 입시 시절 양치기로 해서 실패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저는 이 말을 따랐습니다. 두 번째는 기본 강의와 기출 그리고 파이널로 구성된 짧고 단순한 커리큘럼이었습니다. 강의가 길면 수험생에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저런, 저는 이러한 구성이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공부를 할 때 종이 맨 위에 문구를 하나 적었습니다. 포기하지 마, 정말 간절하다면. 저는 제 자신을 믿었고 매번 이 문구를 속으로 외치면서 공부를 끝까지 나갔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을 믿고 끝까지 가셨으면 합니다. 화이팅!